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오월 삼일 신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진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상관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실직 중에 새로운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합니다. 상관과 상관운에 해당하여 관성이 없으면 재산과 명예를 누리고 다재다능하여 학문과 예술과 기술에서 재능을 발휘합니다. 상관이 많으면 종교가이거나 예술가가 됩니다. 금이 상관이므로 예능과 기술의 재주가 많고 인기 있는 직업에 소질이 있으며 다재다능하나 자존심이 강하고 남을 능가하려고 합니다. 상관운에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식신 장성살운에 해당하여 명망 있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습니다. 장성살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하거나 장성살운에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할 수 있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불운함은 상관과 식신운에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상, 남편이 생리사별로 어려운데 아들을 양육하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질병으로 걱정할 수 있고 남과 충돌하여 이익이 발생할 수 있고 육체적 향락주의를 추구하고 재성이 없으면 재산을 낭비할 수 있고 자신을, 자식을 두는 운입니다. 상관과 상관운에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이나 고혈압, 저혈압이나 졸도로 고생할 수 있고 사망의 위험이 있습니다. 남편과 생리사별로 힘든데 딸의 질병이나 양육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상관운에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기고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와 관재를 겪을 수 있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할 수 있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부상이나 사망할 수 있습니다. 상관 장성살운에 관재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악사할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